예, 안녕하십니까. 서순복입니다. 그 조금 전에 이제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갑자기 이제 동영상이 이제 끊겼는데, 예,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번에 이제 그 했던 게 이제 그 병진 운동, 그러니까 F는 엠에이로 이제 기술되는 거였고, 이제 자동차를 이제 하나의 어떤 질량으로 이제 인식해가지고 이제 요, 요런 전달함수를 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결과가 이제 스텝 이제 입력에 대한 이제 요런 파란색 결과가 나왔다. 요렇게 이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복잡한 시스템인데, 우리가 이제 그 자동차 충격을 흡수하는 현가장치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좀 모델입니다. 모델이고, 일단 엠원은 이제 그 바퀴고, 그 다음에 엠투는 이제 그 차체가 될 것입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 바퀴, 바퀴에 이제 여기에 이제 노면의 어떤 그런 이제 그런 게 여기 이제 반영이 되겠죠. 이제 그 바퀴에 전달되면 이제 그 요 현가장치와 이제 요 이제 그 마찰 계수해 가지고 이제 엠투 차체가 이제 출렁출렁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그 일단은 이제 그 엠원 이제 바퀴와 바퀴 축에 의해서, 그다음에 노면과의 관계에서 이제 그 이제 얘가 영향을 받을 거고, 엠원이 영향을 받으면은 얘가 이제 출렁하면은 얘가 이제 그 스프링에 의해 가지고 엠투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그러면은 엠원 관점에서는 이제 그 이제 그 엠투에 이제 엠투에 영향을 주니까 이제 엠투의 변위를 Y, 엠원의 변위를 X라고 볼 때 이제 그 요 위에 스프링 케이에스와 이제 그 요 이제 마찰에 이제 의한 것이, 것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엠원이 이제 바퀴가 노면으로부터 받는 이제 그 이제 탄성, 요렇게 이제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엠투의 관점에서는 이제 엠원에서 전달되는 이제 그 X 변위에 의해서 이제 그 엠투도 이제 Y 변위를 일으키겠죠. 이제. 그래서 그러니까 엠원의 이제 힘의 이제 원인은, 그러니까 이제 그 엠원의 이제 힘의 원인은 이제 그 이제 노면이 될 겁니다. 노면, 노면과 이제 바퀴의 이제 탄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엠원이 이제 충격을 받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현가장치 요 스프링에 의해서 이제 엠투 차체에 영향을 주겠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됩니다. 그러면은 얘를 우리가 이제 저기 방정식을 이제 세워보면은 이제 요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F는 엠에이라고 그랬죠. F는 엠에이. F는 엠에이. 그러니까 어떤 힘이 가해지면, 힘이 가해지면 이게 어떤 질량이 이제 가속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진동을 하든 진동, 그러니까 속도가 변하는 게 이제 가속도죠. 이제 진동을 이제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속도가 이제 빨리 증가하기도 하고 감소하기도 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질량의 관점에서 이제 위치가 이제 변하는 거, 그게 이제 그 우리 힘에 의해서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질량이 어떤 가속도, 그러니까 이제 속도가 일정하면은 이제 힘이 가해지지 않겠죠. 우리 등속 운동을 하게 되면 힘이 거의 없는 거고, 힘이 가해진다는 것은 이제 속도를 변화시키는 가속 운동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엠원과 엠투의 관점에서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엠원과 엠투의 관점에서 볼 때 내를 이제 그 변화시키는 어떤 외력, 외력에 의해서 이제 위치가 변하겠죠. 위치가 변하는데 이제 위치의 어떤 이제 위치를 시간으로 나누면 그런 속도가 되고, 또 한 번 더 나누면 거의 가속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힘이라는 것은 이제 어떤 질량을, 질량을 가속시킨다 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엠원에 이제 그 작용하는 힘은 이제 노면에서 바퀴로 전달되는 이제 요 탄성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엠투로 이제 또 전달해주는 스프링과 이제 마찰이겠죠. 그 다음에 엠투 관점에서는 이제 엠원으로부터 이제 전달되어 오는 이제 스프링에 대한 탄성력과 이제 마찰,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방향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이제 그러면 이제 요 식을 이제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이제 그냥 다 이제 더한 겁니다. 요, 요렇게 더한 게 이제 엠원에 가해지는 힘일 거고, 요렇게 더한 게 이제 엠투에 가해지는 힘이겠죠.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그 이제 요 부호를 보면 이제 서로 방향이 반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바퀴에 가해지는 것도, 노면에서 바퀴에 가해지는 것도 뭔가 충격이 왔을 때 이제 서로 이제 어떤 같이 움직이면 안 되겠죠. 같이. 근데 내가 줬을 때 뭔가 이제 반작용을 하는 거고, 얘도 이제, 얘도 이제 주면은 이제 어떤 반작용에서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부호가 서로 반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얘를 플러스로 이제 놨을 때 이제 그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엠원이 엠원이 엠투에 주는 이제 그 힘이고, 그 다음에 노면으로 바퀴가 받는 힘을 빼주면은 이제 순수하게 그 엠원이 받는 이제 힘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힘이 이제 그 반대 방향으로 해가지고 엠투에 이제 전달된다는 것이죠. 근데 어차피 이제 그 이제 요 스프링으로 이제 그러니까 요걸로 이제 전달되는 힘은 서로 방향이 반대지 크기는 다 똑같죠. 그러면은 이제 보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방향만 반대고 그대로 이제 내려오는 거고, 내려와서 이제 그 엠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엠원 같은 경우는 이제 노면으로부터 밖에 전해지는 게 하나가 더 붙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두 개의 방정식이 이제 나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정리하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방정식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이제 요 땡땡을 이제 S 제곱, 그 다음에 땡을 이제 S로 이제 하면은 라플라스 이제 변환이 되는 거죠. 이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이제 그 이제 두 가지 이제 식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행렬로 구하면은 요렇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방정식이 이제 두 개 이상일 때, 두 개 이상일 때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 중에 우리가 이제 그 크라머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크라머 공식. 크라머 공식은 이제 뭐냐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방정식이 이제 그 여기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는 E, 그 다음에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는 에프라는 방정식이 있을 때 우리가 x를 구하려 그러면은 x를 구하려, 구하려 그러면은 이제 그 요거의 행렬식, 요거의 요거의 그러니까 요 요쪽의 행렬식에다가 내가 구하려는 이제 것에다가 그다음에 x를 구한다 그러면 이제 요 이에프를 x 자리에 이제 둔 행렬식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은 x 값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y 값을 구하려 그러면은 이에프를 y에다가 이제 행렬식 구하면은 이렇게 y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가 이제 그 요, 요걸, 요걸 이제 행렬식으로 나타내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얘를 이제 A, B, C, D, E, F로 해가지고 이제 풀면은 이제 그 여기 F는 이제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X하고 Y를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X와 Y를 이제 이제 이렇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X와 Y를 이제 여기다 대입하면 이제 알에스를 구할 수 있겠죠.
예, 여기다 대입하면 알에스를 구할 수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X와 Y를 구하고 그 X, Y를 여기 대입해 가지고 알에스를 구하면은 이제 그 와이에스는 이제 이렇게 나오고 알에스는 이제 요렇게 상당히 복잡하게 이제 나옵니다. 그럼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제 이 식을 구했으면은 우리가 엠원과 엠투 그다음에 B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값들이죠. 그 값을 이제 여기, 여기에다 다 이제 넣으면은 이제 우리가 저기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전달함수를 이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전달함수가 구해지면 우리가 이제 매트랩이나 시뮬링크를 해가지고 이제 그 해석이 이제 가능하다는 이제 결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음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이런 그 <clears throat> 이런 좀 복잡한 이제 이런 이런 시스템도 이제 그 어떤 이제 두 개의 이제 방정식, 물론 이제 세 개가 방정식이 세 개가 나오는 시스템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뭐 세 개가 나오든 뭐 몇 개가 나오든 간에 우리는 이제 그 이 크라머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그 각 그 이제 파라미터의 이제 그 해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입력과 어떤 출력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이제 전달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달함수가 구해지면 이제 매트랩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는 이제 F는 엠에이라는 이제 병진 운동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고, 이제 요거는 이제 회전 운동입니다. 회전하는 운동. 회전하는 운동은 이제 요게 이제 관성이고 이제 그 알파에 대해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그 M은 이제 토크의 합, 회전을 일으키는 토크의 합이고, I는 이제 관성 모멘트, 그 다음에 A는 이제 물체의 각가속도, 회전에 대한 이제 회전에 대한 F는 엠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제 그 여기 보시면 인공위성 제어 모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공위성 제어 모델인데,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그 인공위성은 이제 회전을 하다 보면 이제 그 어, 태양광으로부터 이제 반대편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공위성은 이제 태양 전지판을 통해서 이제 태양 에너지를 계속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걸 받기 위해서 이제 위치 제어를 해야 되겠죠. 이제 그럼 태양 쪽으로 이제 그 이 돌려야 되는데, 이제 그걸 이제 우리 그 가스 분사식으로 가스 분사식으로 뭐 이렇게 이제 한다고 합니다. 뭐 그랬을 때 이제 그 가스 분사에 의한 이제 힘이 이제 발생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로 해가지고 이제 이제 그 토크가 발생하겠죠. 그러면 토크는 이제 우리 힘하고 이제 거리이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회전을 하다 보면 또 미세한 외란이 있겠죠. 그걸 이제 외란이 이제 더해져 가지고 그 다음에 요, 요거는 이제 그 전체 이제 회전에 대한 이제 그 힘이 이제 나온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풀면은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이 두 번 미분은 이제 S 제곱으로 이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나타내어진다고 합니다. 예. 그럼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이런 식으로 MATLAB 이제 뭐 Simulink 모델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다, 그런 겁니다. 그 요거는 이제 그 어떤 이제 일 차 일 차 시스템이고, 아까도 이제 봤지만은 이제 좀 복잡한 시스템은 이제 그 이제 좀 이제 미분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유연한 이제 그 이게 저기 위성 자세 제어. 그 유연하다는 건 뭐냐면 이제 위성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센서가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똑같이 이렇게 탁 돌아가면 되는데 이제 중간에 어떤 탄성이 있어가지고 이제 몸체가 돌아, 돌아가는 거하고 그 다음에 센서가 돌아가는 거하고 이제 요게 서로 이제 이제 각도가 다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랬을 때 이제 그 이제 위성 몸체가 이제 돌아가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거기에 붙은 뭐 다른 이제 센서나 이런 게 돌아가는 각도가 다르기 때문에 각각에 대해서 이제 방정식을 이제 나타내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나타내면은 이제 방정식이 이렇게 이제 두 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방정식이 이제 두 개가 이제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크라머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풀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요런 이제 전달함수를 이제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이제 회전 운동에 대한 커트 드론. 그 저도 이제 이걸 공부하면서 좀 알게 됐는데, 이제 그 이게 프로펠러가 이제 네 개인 경우는 이제 커트 드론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두 개를 이제 그러니까 요를 서로 상쇄시키기 위해서 얘는 이제 이쪽으로 이제 회전을 시키고 얘는 이쪽으로 회전시켜 가지고 이제 어떤 그 얘가 이제 이제 정지했을 때 얘가 이제 회전을 안 하도록 이렇게 한답니다. 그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피치 이제 기동을 할 때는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움직이려고 그러면은 얘를 좀 올리고 얘를 좀 낮추고 얘를 속도를 낮추고 이러면 이제 얘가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롤 기동을 하려고 그러면은 요 두 개를 이제 약간 이제 달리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회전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요를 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서로 이제 그 똑같이 회전할 때 이제 서로 상쇄돼 가지고 딱 멈춰 있는데 이제 뭐 요, 요 두 개의 회전력보다 요 두 개의 회전력을 낮추면은 뭐 이리 돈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yaw, pitch, roll 이제 기동을 이제 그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랬을 때 이제 그 전달함수는 이제 이렇게 예, 나온다고 합니다. 그 이 부분은 좀 이제 그 조금 우리가 이제 좀 그 별도로 좀 이제 뭐 공부를 좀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게 이제 회전자의 진, 진자 운동. 이것도 이제 여기, 여기 토크가 이제 이렇게 발생될 때, 그 다음에 이제 중력으로 이제 사인 이제 그 세타에 의한 이제 그 중력이 발생할 때, 이제 그 운동 방정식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될 때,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이제 구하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이게 이제 내가 토크를 주고 그때 이제 각도가 어떻게 되냐 하는 어떤 그 전달함수죠. 이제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이제 토, 토크를 준다는 건 내가 여기서 잡고 있다가 탁 놓는 거죠. 그럼 중력에서 이제 얘가 이제 이렇게 움직이겠죠. 이제 그럼 여기 토크가 발생하면서 왔다 갔다 할 건데 그때 이제 전달함수는 이제 이렇게 된다. 근데 그거는 이제 말 그대로 내가 이제 저 토크하고 토크는 이제 내가 놨다가 이제 들었다가 놨는 게 이제 토크겠죠. 왜냐면 또 중력에 의해서 이제 발생을 하는 토크죠. 그러면 중력에 의한 거 빼고 하면은 이제 그 진자의 각도가 이제 어떻게 이제 각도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변하겠죠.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그 요런 전달함수가 나오고 얘를 이제 매트랩으로 이제 저기 해보면은 요런 이제 사인파 당연하겠죠. 이제 이렇게 진자 운동이니까 이제 어떤 마찰력이 없다 그러면 이제 영원히 진동하는 이제 그런 사인파가 형성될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비선형 이제 진자 운동일 때 이제 뭐 요렇게 이제 된다. 뭐 이제 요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좀 약간 어려운 문제인데 우리가 이제 그 기중기나 이런 데 많이 쓰는 거죠. 이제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우리가 이제 저기 요즘 이제 그 요런 거 요런 거는 이제 여기에 이제 해당된다고 볼 수 있고, 요거는 우리가 이제 크레인 같은 거 이제 천정에 매달려 가지고 이제 움직일 때 이제 그런 이제 운동 방정식이죠. 요것도 이제 보면 병진 운동하고 이제 요 저기 이제 요 이제 진자 운동하고 이제 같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요 두 개의 이제 저기 방정식이 이제 나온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그러니까 이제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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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미는 얘가 회전할 때 이제 회전 아 그, 얘, 얘가 이제 이제 요렇게 밀 때 엠원이 이제 그 움직이는 이제 변위에 대한 이제 그하고 그다음에 얘 이제 얘가 이제 그 이제 흔들리는 그것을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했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 두 개의 방정식이 이제 나와, 나왔는데 얘를 이제 크라머 공식으로 풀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이거에 대한 이제 전달함수가 이렇게 이제 나왔다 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좀 복잡한 기계 시스템은 이제 이렇게 요런 이제 좀 복잡한 이제 미분 방정식으로 사 차, 사 차로 이제 된다고 합니다. 요거, 요까지는 좀 이 부분은 사실 이제 좀 이쪽 이런 부분을 좀 깊이 연구를 해야 이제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런 그 분산 파라미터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예, 요런 부분은 이제 별도로 이제 기계공학 쪽에서 이제 좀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기계 모델이었고, 이제 그 다음에 전기 회로 모델입니다. 전기 회로 모델은 이제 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저항 같은 경우는 이제 V는 아이알, V는, V는 아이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콘덴서는 뭐냐면은, 콘덴서는 이제 이게 저기 그 전류, 그 전류가 일정할 때 이제 캡 용량에 따라 이제 그 전압이 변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류를 일정하게 이렇게 이제 주면, 전류를 일정하게 주면 캡 용량에 따라서 전압이 이렇게 이제 바뀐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일은, 코일은 반대죠. 코일은 내가 전압을 일정하게 이렇게 주면 전류가 이제 요렇게 선형적으로 변한다, 이제 이런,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이 식이 의미하는 게 요, 요렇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여기 이제 전압과 전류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기회로 모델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키르, 키르히호프 법칙이라 가지고 이제 케이씨엘, 케이브이엘 이렇게 있는데, 케이씨엘은 이제 어떤 이제 접점에서 전류의 합이 이제 제로라는 겁니다. 나가고 들어오는 전류의 합이 이제 제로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압 법칙 케이브이엘은 이제 그 전압 소스에서 한 바퀴 뺑 돌았을 때 이제 전하의 합, 합이 이제 영이다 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전류의 법칙은 어떤 노드점에서 볼 때 이제 들어가고 나오는 전류의 합이 이제 제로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전압 법칙은 소스에서 볼 때 나가서 들어오는 모든 이제 전압의 합은 제로다. 이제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 회로를 이제 저기 해석을 하면은 이제 각 마디별로 이렇게 이제 일에 대해서 해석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 이에 대해서 해석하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각, 아, 그, 예. 일단은 이제 케이브이엘로 적용하면은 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브이아이와 브이원은 같다는 거고, 그러니까 요 노드점에서 볼 때 당연히, 당연히 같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마디 이에서 볼 때, 마디 이에서 볼 때 여기서 이제 들어가고 나가는 전류의 합은 이제 이렇게 같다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알원에 이제 그 흐르는 전류, 그 다음에 알투에 흐르는 전류, 그 다음에 요 캡에 흐르는 전류의 합은 요 노드점에서 합은 제로다. 이렇게 이제 식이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케이쓰리, 그러니까 이, 여기, 요, 요, 여기에는 이제 여기, 여기 전류하고 여기 전류, 전류가 되겠죠. 이제 씨투에서 들어온 전류와 알투에 흐르는 전류가 이제 합이 이제 영이다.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식이 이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세 가지 식이 나오면 이제 이걸 이제 그 크라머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또 전달함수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류원을 갖는 회로 방정식, 예, 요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요, 요것도 이제 그 이제 케이브이엘, 케이씨엘을 하면은 이제 그 요렇게 회로가 이제 구성이 된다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얘들을 이제 정리를 하면은 이제 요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코일에 대해서는 이제 그래서 아, 아까도 설명했지만 이제 코일에 대해서는 이제 전압이 일정할 때 전류가 선형적으로 증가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콘덴서에 대해서는 전류가 일정할 때 전압이 선형적으로 증가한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 요 이제 캡에 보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걸리는 어떤 이제 그 저기 전류하고, 그 다음에 여기 흐르 이제 걸, 걸리는 이제 전류가 이제 이렇게 같겠죠. 그래서 이제 그 이제 인덕터 입장에서는 이제 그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전압이 중요한, 전압의 변화가 중요한 거고, 그, 그 다음에 콘덴서 입장에서는 전류의 변화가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일단 그 이제 인덕터 입장에서는 전압의 변화를 이제 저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콘덴서 입장에서는 전류의 변화를 이제 식으로 표현했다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여- 이제 연산증폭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연산증폭기는 이게 입력은 이제 무한, 입력 임피던스 무한대기 때문에 I 마이너스 I 플러스, 그러니까 반전 비반전 입력의 전류는 제로고 제로다는 거죠. 이제 그 그걸 이제 의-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출력은 이제 저기 또 무한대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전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전 시스템은